안녕하세요. 오태빡태당구티비의 빡태입니다. 네, 오늘 해볼 시스템은 어, 맥시멈을 이용한 쓰리 뱅크를 칠 때 쓰는 건데요. 이게 삼십오와 이분의 일 시스템 응용일 수도 있고 파이브앤하프 응용일 수도 있는데, 맥시멈으로 치는 거를 좋아하시는 분들은 쓰면 좋을 거예요. 맥시멈이 파이브앤하프 쓰리 뱅크보다는 좀 저는 정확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 저희가 플러스 투도 그렇고 뭐든지 이게 맥시멈 회전을 많이 쓰는 게 조금 더 정확하거든요. 시스템을 모를 때는 맥시멈이 굉장히 변화가 많은 것처럼 보이지만 한계각이기 때문에 되려 저는 더 정확하다고 보고 있습니다. 이 시스템을 같이 한번 알아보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. 바로 알아보러 가시죠. 시스템을 하려면 일단 수가 중요하죠. 일단 원쿠션 수부터 하겠습니다. 삼분의 일 지점이 오, 삼분의 이 지점이 십, 원포인트가 십오, 그 다음부터는 이십, 이십오, 삼십, 삼십오, 사십, 사십오, 오십, 오십오. 여기만 삼 등분, 나머지는 오 단위. 여기에 삼분의 이 지점이 제로. 계속 삼분의 이 지점이 여기가 십, 이십, 삼십, 사십은 또 삼분의 일 지점. 그리고 여기가 오십. 오십까지만 할게요. 수구 숫자는 파이브 앤 하프랑 똑같습니다. 십오, 이십, 이십오, 삼십, 삼십오, 사십, 사십오, 오십. 왜 믹스냐면 시스템 숫자는 이 파이브 앤 하프를 이용하고 중단 쓰리 팁을 사용하는 게 삼십오 시스템이랑 비슷합니다. 쓰리 쿠션은 수구수 빼기 원 쿠션 항상 동일합니다. 간단한 거 해볼게요. 여기가 일단 제로라고 했으니까 제로 이렇게 놓였을 때 계산을 십팔에 십팔 이 정도 한번 쳐보겠습니다. 이번에는 십에 와야 맞겠죠? 십에 와야 맞는데 이걸 계산을 해보면 이제 계산이 쉽게 이십오에 십오, 어 그러면 이십칠에 십칠, 그쵸? 한번 쳐볼게요.
회전을 넣어서 칠 일은 거의 없겠지만 만약에 넣어서 친다고 했을 때를 가정하는 거예요. 그러면 여기 아까 정확하게 칠 부분이 영이라고 했어요. 그럼 여기는 마이너스 칠이겠죠? 제로가. 그러면 마이너스 칠이 나오게 십오에 마이너스 칠이 나오려면 이십이. 그럼 이십이. 어, 오버되네. 그러면 이십일. 네, 이십일. 이십일을 한번 쳐보겠습니다. 이 극단적인 상황에서는 방향이 역으로 올라가잖아요. 이럴 때는 옆단 쓰리 팁이 아니라 약간 아래 회전, 우리가 맨날 쓰는 그 맥시멈을 써주셔야 됩니다. 네, 이 공을 한번 쳐볼 건데 사십 지점이죠. 사십 지점. 그러면 지금 오십에 십. 그럼 원래 원포인트가 십이 아니고 저기 삼분의 이 지점이죠. 그럼 삼분의 이 지점을 옆단 쓰리 팁을 주고 코너가 마이너스 칠 점 오였죠? 그래서 오십칠 점 오를 쳐줘야 돼요. 오십칠 점 오. 그러면 여기가 오십오였으니까 이 정도가 오십칠 점 오. 그죠? 한번 쳐볼게요. 네. 여기 원에서 코너를 쳤을 때 쓰리 쿠션 지점 이십이 점 오를 와서 간다고 했습니다. 그쵸? 한번 쳐볼게요. 지금 이거를 쓰리 쿠션 수를 보자면 이십이 점 오가 지금 십오예요. 지금 쓰리 포인트 지점이 제로, 십, 이십, 십오. 그죠? 십오를 계산하면 오십에 삼십오. 삼십오가 지금 쓰리, 쓰리 포인트죠? 한번 쳐볼게요.
네. 그럼 여기서 십오를 만들면 되는데 삼십오에 이십, 사십에 이십오 그 사이, 그쵸? 원 포인트 반과 투 포인트 사이를 일단 쓰리 탭을 주고, 네. 우리가 원래 쓰리 포인트 반에서 원 포인트를 향해 날라온다고 했습니다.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 놓을게요. 이게 원래 쓰리 포인트 반에 출발해서 쓰리 포인트 반으로 돌아와서 득점이 되는 라인에 서 있습니다. 네, 이렇게 되는 건데 다시 쓰리 포인트 반에 이렇게 두고 어, 이게 뒤에서 한번 쳐볼게요. 뭐 오십 출발이에요. 그러면 지금 이 지점에 올려 그러면 지금 한 이십칠이에요. 그쵸? 여기가 삼십이니까. 그러면 오십에 이십칠을 빼면 이십삼, 이십삼 이렇게 했는데 조금 앞에 이십일, 이십이 정도 쳐주겠습니다. 한번 쳐볼게요. 네, 이 지점에 뒀을 때도 이십칠을 만들면 되니까 여기가 삼십오. 그럼 팔. 팔은 여기 반 포인트 정도 되니까 반 포인트를 네, 이런 식으로 응용을 할 수 있습니다. 조금 복잡해 보이지만 익숙해지면 분명히 쓸 일이 있는 시스템인 것이 분명합니다. 일단 변화가 별로 없기 때문에 직접 한번 이 시스템에 맞춰서 쳐보시면 생각보다 유용하게 쓸 수 있으니까요. 한번 구장에서 연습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시간에 뵐게요. 안녕히 계세요.